안녕하세요. 전 롱콩콩입니다.
한 번만 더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전 롱콩콩입니다. 저기 강아지도 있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롱콩입니다.
저는 MC 일락입니다. 반갑습니다. 다시 찾아왔고요. 자, 오늘은 곤충 박물관에 찾아왔어요. 한 번씩 둘러보고 여러분들께 소개도 한번 해드려 볼게요. 오늘 채원이 친구도 같이 오기로 해서 롱콩콩 TV에 같이 출연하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한번 좀 둘러볼게요.
왜?
뾰로롱.
너무 씻어. 너무 씻어.
강아지들이 오랜만에 사람을 봤는지 엄청 지서대네요.
아, 물이다.
한번 가보죠. 저희가 찾아온 곳은 익산 곤충농장 익산 곤충 체험 학습장이래요. 보이세요? 오늘 날씨가 이렇게 썩 좋진 않습니다.
아빠 발자국 따라가야겠다.
한번 발자국 따라오면 돼요. 강아지들이 사람을 오랜만에 봤는지 우리를 보자마자 반겨주는 거겠죠? 여기는 백봉 오골계래요. 관심을 보이는 백봉 오골계입니다. 자, 다음으로는 자이언트 토끼래요. 자이언트 토끼. 와, 엄청 크네요. 덩치가 엄청 커요. 절대 손을 대면 안 돼요. 원래 봤던 토끼들은 체구가 작았는데 얘네들은 체구가 굉장히 큽니다. 자잘한 토끼 몸무게가 보통 4kg에서 5kg 이상 나가는 토끼들을 흔히 자이언트 토끼종이라고 한대요. 성품이 온순하고 건강하며 정이 많고 다른 토끼에 비해 영리하다고 말하는 사람도 있대요. 자, 나란히 귀엽네요.
귀여워. 나란히 서기? 나란히 서기 해봐.
유단자인가?
나란히 소개를 어떻게 해요? 콩콩이는 토끼를 굉장히 좋아해요. 보이? 여기 보여야지. 여러분들 그 음악이 들릴지 모르겠네요. 갑자기 닭들이 왜 저렇게 울어댈까요, 아이들이?
깡통이 안녕, 깡.
우리가 사는 곳에서 한 30분 정도 운전하고 왔습니다. 이런 곳이 있으리라고는 생각도 못했네요. 아마 저길 보니까 가정집을 여기에 짓고 곤충 농장을 운영하시는 것 같아요.
아, 안녕, 강아지야.
곤충 농장을 이렇게 운영하시는 게 쉽진 않을 것 같은데 한번 들어가 보죠. 익산 6년 살면서 처음 와봤네요.
나도.
저 앞에 봐봐. 아기 토끼래, 아기 토끼. 귀엽네요. 안녕. 자, 여기는 뭐가 있을까요? 금붕어. 와, 금붕어 엄청 많네요. 이렇게 많은 금붕어 본 적 있어요? 없어요? 양쪽에 금붕어가 엄청 많습니다. 그러지만 콩콩이의 픽은 토끼죠. 우리가 얘기한 사이 오나네가 왔습니다. 우리 요즘 장안의 화제 찰리초의 귀염둥이 최원우가 잠에서 깬 부시시한 얼굴로 누나인 최원아도 와있고. 원우야,
우야, 신발 바꾸자.
최원우 안녕?
나도 굳이 오고 싶겠다. 아우, 아파.
텐션이 오른 거야? <laughs> 오랜만에 만나서 그래? 오늘 저기 닭도 있고 토끼도 있어. 다시 토끼를 보러 왔습니다. 오늘야 토끼 좀 봐봐. 저쪽 건너편에는 자이언트 토끼가 있는데 덩치가 엄청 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잠깐만 쉬었다 갈게요.